강혜신의 오늘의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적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방위군이 주둔합니다. 연방 법원이 대통령에 의한 LA 군대 배치는 불법이라고 판결했지만 항소법원이 군대 배치 권한을 다시 대통령에게 돌려준 판결을 내렸습니다. 임시 판결입니다. 캘리포니아가 지역구인 알렉스 파디야 연방 상원 의원이 국토안보부 장관 기자회견장에서 질문을 시도하다가 강제로 끌려나가 바닥에 누인 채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국토안보부 장관은 아무도 그가 누군지 몰랐다고 말했지만 국토안보부 비디오 결과 장관의 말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최초의 라틴계 연방 상원 의원인 파디야 의원은 국토안보부가 상원 의원을 이렇게 대우할 때 농부나 일용직 노동자를 어떻게 다룰지 상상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미국과 세계의 탑뉴스는 로스앤젤레스 시위 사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입니다. 미국과 이란의 핵협상 기대에서 중동의 전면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으로 급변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적어도 이란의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 6군데를 대대적으로 공습했습니다. 민간인 거주지도 폭격했고 군 수뇌부 여러 명과 핵과학자들도 살해했습니다. 미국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이 미국 모르게 한 공습이라고 말했지만 대통령은 미리 알았다면서 다음 공격은 더 잔혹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전쟁에 끌어들이지 않겠다고 공언했지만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을 막으려던 노력은 실패한 듯 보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 미국이 끌려 들어갈 위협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 이후 주식값은 내리고 국제 유가는 오릅니다. 벤치마크인 브렌트 원유값은 1월 이후 최고치를 찍고 다시 진정됐지만 어제보다 여전히 비쌉니다. 원유 가격은 자동차, 가솔린부터 식료품 가격까지 거의 모든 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방 하원이 공영방송과 국제원조에 대한 94억 달러 삭감안을 승인했습니다. 상원에서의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내일 워싱턴 DC에는 폭우가 내린다는 예보가 있지만 육군 창설 250주년 겸 대통령 생일 군사 퍼레이드는 열릴 예정입니다. 미국은 거의 하지 않는 군사 퍼레이드는 나라마다 성격이 다르지만 공통점은 힘의 과시입니다. 내일 퍼레이드에서는 낙하산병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성조기를 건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강혜신입니다.